다음으로는 병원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여드름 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이것과 제가 설명드린 것과 반대로 생각하시면 똑같습니다. 첫 번째는 보습력을 증가시켜주는 치료를 하여 드립니다. 대표적인 게 아주 가벼운 필링, 즉 스케일링이라고 부르는 치료 과정입니다. 아하나 바하라는 약품을 써서 매우 섬세하고 가볍게 필링을 반복하다 보면 각질의 상태가 좋아집니다. 아까 여드름의 근본적인 원인이 각질이 두꺼워지면서 안 떨어져 나가면서 모공을 이제 막는 것이 여드름의 근본적인 원인인데, 이 치료를 통해서 아주 가벼운 치료를 통해서 모공이 잘 안 막히도록 유지시켜줍니다. 모공이 열리면 많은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피지 배출이 잘 되고, 또 피지 배출이 잘 되면 피지선 안에 정상적으로 있는 여드름균이 잘 자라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염증 반응도 덜 생길 수 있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병원에서 하는 치료로는 레이저 치료입니다. 여드름이 있다고 반드시 레이저를 할 필요는 없는데요. 특히 붉거나 많이 곪거나 한 분들은 레이저를 병용하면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레이저를 하는 이유는 색깔을 줄일 목적보다는 이 혈관을 치료해서 붉은색을 빨리 없애면 염증 반응이 빨리 끝납니다. 염증 반응과 혈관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얼굴이 붉다는 것은 염증 반응이 강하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따라서 레이저로 붉은색을 빨리 줄이면 염증 반응이 빨리 끝나서 피부가 손상되는 전체 기간이 주니까 나중에 여드름이 다 끝난 뒤에도 피부가 덜 나빠지거나 흉터가 덜 남거나 이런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보습관리입니다. 본인이 노력하고 햇빛도 덜 보고 음식도 조심하는데 보습력이 잘 회복이 안 되면 병원에서 의학적인 피부관리를 통해서 보습력을 증가시켜줍니다. 피부의 수분 보습량이 증가되면 각질의 상태가 상당히 좋아지면서 여드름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특별히 레이저나 필링 과정을 하지 않더라도 보습, 진정 관리를 통해서 여드름을 어느 정도 편안하게 잘 가라앉히고 또 약한 상태로 유지시킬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본인의 노력과 또 의학적인 치료 두 가지를 잘 병용하시면 여드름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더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